자, 뒤쪽에서 오고 있는데요. 이걸 엑시가 한 번 더.
어. 엑시가 설마? 어, 엑시.
성광.
아, 엑시!
엑시.
훈련의 경기를 읽었던 게 뭐냐면,
아니 칼날로.
이야!
아, 이거 레이나가 무조건 만들었어야
아니 메테오!
와, 메테오
됐는데.
이게 메테오 no death 아니에요?
이번엔 메테오.
메테오!
메테오 설마 노대 와 에이스?
설마 설마 고하마의 기회를 계속해서 가져갑니다.
사테오! 와, 타이밍! 와, 이코!
메이커.
야!
야,
그러면 헤이트한테?
헤이트!
많이 해줘야죠 헤이트.
둘! 셋!
재밌어요.
서 나오면
네.
야, 뭐, 와 이건 에?
잡고! 엑시! 근데 바로 숨통을 누를 거라.
와,
어?
씨에스.
이렇죠.
깔끔하게.
와!
자, 오, 아니,
네, 시장 경적으로 가고.
아니!
예?
설치자.
되는 팀은 이유가 에임이었죠.
예? 있는 말이 없어요.
에임이 이 게임의 주였죠.
아, 메테오.
에임이 터지면 이거 뭐라고 표현합니까?
아니, 메.